천구백사 년 이월 팔 일 일본의 수뢰정이 중국의 뤼순에 있는 러시아 함대를 공격한다. 일본 전함들은 해변의 포대에 포격을 퍼부었고 항구를 봉쇄했다. 이로부터 이틀 후 정식으로 전쟁이 선포됐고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시작됐다. 이십 세기가 시작될 무렵 동쪽의 섬나라 일본으로서는 러시아가 한반도와 만주의 세력을 넓혀오는 것이 못마땅했던 것이다. 러시아가 드디어 뤼순 항구 일대를 조차해서 해군 기지를 건설하자 일본은 행동을 개시했다. 러시아로서는 일 년 내에 얼지 않는 부동항을 얻는 것이 처음이었다. 뤼순 덕분에 러시아의 태평양 함대는 처음으로 일 년 내내 운영할 수 있는 해군 기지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러시아가 태평양의 세력을 넓힌 것이 일본에게는 큰 위협이 됐다. 일본에게 선제 공격을 당한 러시아는 큰 타격을 입었다. 러시아는 강대국이었지만 극동 지역에는 큰 군대가 없었고 지원군을 보내려면 천이백 킬로미터나 되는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거쳐야만 했다. 그 반면에 일본은 보급 물자도 충분했고 전투지와 본토는 조그만 해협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을 뿐이었다. 전쟁이 시작된 지 세 달이 지나자 러시아 지상군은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서 거의 다 쫓겨났다. 일본군은 계속 북으로 진격하여 천구백오 년 삼월에 러시아군을 완전히 섬멸한다. 선에서 십구 일 동안 벌어진 전투에서 러시아군은 이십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다. 러시아 해군 주력 부대로는 발트함대가 있었지만 이들은 지구 반대편에 주둔하고 있었다. 발트함대는 천구백사 년 이월 항구를 떠나 일만 마일의 긴 항해를 시작한다. 희망봉을 돌아 결국 일곱 달 만에 일본 근해에 도착한 발트함대는 시베리아의 해군 기지로 향하고 있었다. 천구백오 년 오월 이십칠 일 러시아군은 대한해협에서 일본 함대의 공격을 받았다. 이 해전에서 일본군이 전술이나 훈련, 화력에서 모두 앞서 있다는 것이 분명하게 증명됐다. 하루 동안 벌어진 해전에서 러시아 함대의 군함 서른 척 가운데서 여섯 척만이 살아남았다. 나머지는 모두 포획되거나 침돼서 러시아는 해군이 거의 다 전멸해버리고 말았다. 일 년여의 전쟁으로 러시아와 일본은 모두 큰 고통을 겪었다. 러시아는 국내에서 혁명이 일어났고 일본도 재정이 바닥을 드러냈다. 양쪽 모두 평화를 원했다.
결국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의 중재하에 평화회담이 열렸고 천구백오 년 구월 육일 미국의 포츠머스에서 조약이 체결됐다. 러시아는 뤼순왕과 남사할린을 내주었다. 뿐만 아니라 만주에서 군대를 철수하고 한반도에서도 일본의 우월권을 인정하기로 했다. 일본이 러시아를 물리치자 세계는 깜짝 놀랐고 이때부터 일본도 강대국으로 자리 잡았다. 그런가 하면 러시아는 한반도와 만주를 차지하려던 야심을 포기해야 했고 극동 지역의 해군력은 완전히 전멸했다. 이 전쟁은 현대에 들어 서구의 강대국이 아시아 국가에 패한 최초의 사건으로 기록된다. 이 사건으로 러시아의 군사력이 나약하다는 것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됐다. 그러자 독일도 러시아를 이길 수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고 그로부터 십 년 후 실제로 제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것이었다.